사과에는 정말 많은 유익한 영양소와 건강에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몸에 좋은 각종 비타민과 풍부한 식이섬유, 그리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까지 사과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펙틴, 칼륨, 비타민C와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 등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영양소들이 어떠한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장이 민감해서 변비로 고생하고 있거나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손쉬운 방법을 찾는 데 관심이 많으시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영양소에 대한 정보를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장건강 개선. 사과에는 식이섬유의 일종인 펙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펙틴은 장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어 변비 탈출에 도움을 주고 장내의 항암물질의 생성을 돕습니다. 펙틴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몸속의 유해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섬유질을 풍부하게 먹으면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또한 펙틴은 지방질을 흡수해서 체외로 배출해주는 기능이 있고 장 연동 운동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먹어서 지방이 쌓이는 게 싫은 분들이라면 더욱더 잘 챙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 사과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칼륨이 우리 몸속에 흡수되게 되면 몸 안에 존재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게 돼서 염분의 균형을 맞춰줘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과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식이섬유는 혈관벽 안쪽에 콜레스테롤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 동맥경화증 발생률과 심장병 발생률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 사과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칼로리에 비해 포만감이 높고 비타민C와 미네랄, 칼륨, 그리고 펙틴과 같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의 일종인 폴리페놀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과에 포함된 펙틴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씹어먹는 과정에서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체내 지방질 흡수를 늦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와 폴리페놀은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서 병원균이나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이렇게 사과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사과의 또 다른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